네, 안녕하세요. 차트맨입니다. 이번 종목은 한텍 종목 가져와 봤습니다. 한텍은 원자력 발전 테마나 LNG, 액화, 천연가스 쪽에 관련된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아마 한 달 정도 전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슈팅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바로 이제 슈팅 나오면서 한 30% 정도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지금 위치적으로 이 종목을 매도를 할지 매수를 할지 굉장히 좀 아리송한 위치이긴 합니다. 참 계단식으로 그림을 잘 그렸습니다. 그림을 잘 그렸기 때문에 이 종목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림은 누가 그립니까? 세력이 그리고 있습니다. 세력이 이렇게 여기 구간 보겠습니다. 여기 구간. 자, 여기에서 보시면 4월 달에 그림 이쁘게 그렸어요. 누가 봐도 교본에 나온 그림처럼 날다가 거래량 없이 원래 자리로 돌아갔고요. 똑같이 슈팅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장대 양봉 나오면서 원위치로까지 내려왔습니다. 되게 무서운 세력이에요. 그래서 이 세력들이 요 종목을 이렇게까지, 이건 손바꿈 형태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지, 보통 세력이 한 번 여기에서 한 번 죽여놓고 상승 랠리 때리고 반 정도 내려와서 요 하프 구간에서 다시 올려가지고 최종 마지막 피니쉬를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는데, 보통 다시 내렸다는 건 손바뀜 형태가 나타나서 다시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해버렸어요. 돌파를 했고 그림은 너무 이쁘게 그렸어요. 계단식 N자 파동으로 저점을 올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굉장히 두려운 게 뭐냐면, 이게 너무 이뻐서 아마 다음 주에 또 추격 매수로 들어올 거예요. 차트상 지금 보면 매도의 시그널이 점점 올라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좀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구간들, 이렇게 고점이 올라오면 MACD 구간에서도 눌림목이 나와요. 눌림 매도 자리가 나와요. 지금 아직 안 떴는데 그래프로만 봐도, 여기서 봐도 너무 갭이 차이가 너무 나죠. 그럼 이제 분명히 이제 눌러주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 슈팅 한번 나오면 무조건 전략 매도. 슈팅 나오면, 안 나와도 이거는 48,500원. 저는 짧게 이걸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는 말씀드린 이걸 한 세 번 정도 요 구간에서만 세 번 매매를 했었어요. 세 번 매매해서 한 번은 놓쳤어요. 가만히 있다가 오후 2시 정도에 10% 확 순식간에 1분 10초 만에 10% 뛴 거, 그건 못 잡아먹었는데, 이거 최근에 9월 3일 날 이 12% 제가 다 잡아먹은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 패턴은 그 전에 영상 한텍 한번 보시면 요거 여기 초반에 요 한텍 제가 영상으로 요때 단타 하셨던 분들, 이 종목 잘 아시는 분들만 들어오세요 해서 여기 구간에서 들어와서 요 급등 하나 먹고 다시 팔고 여기에서만 세네 번 매매를 하다가 지금 최근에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200원, 제가 49,000원인가에 아마 샀다가 이 슈팅 나온 건 맞을 거예요. 48,500원 맞네요. 이때. 그러면 이게 5만원 정도, 50,200원 요 구간에서 지금 다시 거래량 없이 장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은 너무 이쁘게 그려서 다 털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슈팅 나오면 무조건 전략 매도.
종목 체인지 또는 장기로 나는 그냥 이 종목 6개월 1년 묻을래, 그러면 지금 5만원 이하부터 분할 매수해서 적금식으로 3개월 정도 매수를 한다 해서 그냥 장기적으로 끌고 나가시면 이익이나 뭐 회사는 나쁘진 않아 보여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한 30% 아니면 뭐 5만원이 아니라 뭐 7, 8만원까지 가져가는 그런 분들한테만 추천해드리, 단기적으로 뭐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48,500원, 48,000원 정도에 손절하시고 슈팅 나오면 전략 수익을 챙기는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지금 그림이 너무 예사롭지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그림이 어디 그림이냐면 외인의 자금으로 슈팅 날려놓고 여기에서 보시면 6월 달에 매도, 분할 매도 나왔죠. 여기도 분할 매도 지금 나오는 구간이에요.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팅도 좋을 수 있으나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은 하되 중장기적으로 이 종목을 접근하기에는 되게 좀 위험할 수 있다. 그러면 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고통을 겪을 수 있다. 그래서 초반에 투입해서 들어가신 분들도 잘 보셔야 되고, 하루에 매매할 종목이 없으면 한텍을 보시면 돼요. 한텍을 보시다가 데이 트레이딩으로 슈팅 나오면 잡아먹고 팔고, 만약 슈팅 안 나오면 그 종가에 팔던지 그 다음에 시초가에 팔고, 그래서 이거를 좀 짧게 대응을 하실 수 있고 손 빠르신 분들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랑 같은 생각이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